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감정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기쁨, 행복감, 슬픔, 두려움, 수치심, 분노, 원망, 우울함 등 감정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쁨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낄 때는 그저 좋아서 감정에 대한 별 생각을 안 하다가 우울하거나 수치스럽거나 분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들 때는 그 감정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쑥 튀어나온 부정적인 감정들을 애써 억누르거나 그 감정들을 과대 해석하곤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부정적인 감정들이 마치 마음이 고장나서 생긴 병처럼 받아들이고 이를 해결해야 하는 과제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두려움이란 감정은 새로운 것을 시작하면 누구나 갖게 되는 감정인데요. 두려움을 느끼면 마치 패배라도 하는 것처럼 생각하여 일부러 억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누구나 우울할 때가 있는데 자신의 우울은 뭔가 특별하다고 인지하면서 우울을 극복하려고 애쓰거나 누군가로부터 위로받으려 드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변지영 작가의 책 내 감정을 읽는 시간에서는 자신의 감정에 너무 집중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감정은 원래 즐거웠다가 시무룩해지고 짜증이 났다가 슬퍼지기도 합니다. 마치 날씨처럼 변화무쌍하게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이므로 감정을 두고 집착하거나 문제 삼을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나쁜 감정이 들면 흔히 그 감정에 대해 분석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왜 이렇게 우울하지 라는 생각부터 시작됩니다. 우울이란 감정에 집중하다 보면 우울에 압도되고 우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남친에게 자신이 현재 우울하다고 카톡을 보내고 남친이 일하느라 답장이 늦어지면 우울은 더욱 심화됩니다. 혹은 우울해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기분 전환을 해야겠다면서 코미디 영화를 틀어보지만 뭔가 더 우울해집니다. 감정에 집중하고 그 감정이 해결되어야 한다고 느낀다면 아이러니하게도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감정은 항상 흐르고 변화하는 것이라 고정된 실체가 없습니다. 실체가 없는 것을 자꾸 해결하려고 하니 진짜 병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무언가 부족하거나 모자라다는 열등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누구나 열등한 부분이 있고 우월한 부분이 있는데 자기가 열등감을 가진다고 감정에 집중하는 순간 자신이 열등한 상황과 조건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 내가 피하고 싶은 상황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러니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고 그 한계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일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고 이런 과정에서의 두려움, 불안, 걱정을 완전히 없앨 수 없다는 사실 말이죠.
감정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흔히 우리는 뇌의 특정 부위에서 신체적으로 감정이 표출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들은 각자의 과거 경험과 현재의 상황, 미래의 전망에 따라 그때그때 휙휙 바뀌며 사회적, 문화적 상황에 따라 감정들도 변화합니다. 이렇게 감정이 시시각각 변화한다는 의미는 감정을 주어진 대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체적으로 감정을 해석해야 하는데 그 해석에 따라 감정은 변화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가 감정에 끌려가는 감정의 노예에서 감정을 주체적으로 주도하는 감정의 주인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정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정적인 감정을 극복하기보다는 이해하려는 마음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나쁜 감정을 빨리 좋은 감정으로 바꾸려 하기보다는 전체적인 맥락을 들여다봐야 유연하게 감정을 다룰 수 있게 됩니다. 몇 가지 감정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슬픔은 내 슬픔을 알아줘, 슬픔을 극복할 거야, 내 인생에 슬픔은 없어가 아니라 자기의 슬픔을 인정하고 고통을 천천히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존재를 느끼고 알아가는 감정입니다. 그리움이란 감정은 사라진 것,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것들을 애틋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원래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없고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움은 지금 이 순간이 미래에 그리워할 한 순간임을 알게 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면서 지금 현재의 소중한 관계와 중요한 것들을 챙길 수 있게 합니다. 어차피 삶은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배신감은 상대가 믿음을 저버린 감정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사실 내가 믿고 싶은 대상에게 내 마음대로 내게 무언가를 해줄 것이라 기대한 것에 불과합니다. 내 마음대로 상대에게 어떠한 기대를 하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자 배신당했다며 복수를 꿈꾸는 행위는 그저 무지에서 기반한 감정일 뿐입니다. 두려움은 나라는 한계를 넘어서는 순간의 감정입니다. 삶은 모호하고 알 수 없으니 두려움은 당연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만나면서 또는 어떤 일을 새롭게 하면서 리스크와 어려움은 필히 발생하게 마련이고 이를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두려움은 그렇게 우리의 한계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도록 하는 감정입니다. 책 내 감정을 읽는 시간은 감정은 다채롭고 시시각각 변화하면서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감정 그 자체에 너무 매몰될 필요가 없다고 강조합니다. 감정은 감정대로 흘러가도록 느끼면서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에나 집중하라는 것이죠. 다만 뭔가 반복해서 일어나는 불편한 감정이 있다면 그 해석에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의 알갱이들을 들여다보면서 나의 과거 경험들을 천천히 돌아보고 전체적인 맥락에서 조망합니다. 그러면 감정에 매몰되어 볼 수 없었던 나의 내면들이 드러나고 나의 감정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감정을 조망하게 되면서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감정의 주도권을 가져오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을 새롭게 설계함으로써 자신이 삶에 집중한다면 더 나은 삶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